대한민국 시작. 짝짝짝만. 대한민국. 처음부터 시작. 한 번 더 시작. 안녕하세요. 한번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 왜? <laughs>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시작. <laughs> 자, 이거 지금 빨대 뽑, 뽑고 싶었어요.
오.
지가 좋아하는 게 있어야 저렇게.
저기요.
자, 안녕하세요. 한번 하고 안녕하세요.
교수님 이쪽으로 앉으실래요?
안녕하세요. 아유, 당황스러워. 사람이 많으니까 얘도 당황스러워요. 아, 애기들하고 똑같아요.
계속 드셔.
근데 짝짝짝짝짝 대한민국. 네가 대한민국 시작. 대한민국.
튀긴 게 안 하네.
왜 자꾸 겁을 내? <laughs> 야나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대안학교, 곡성 대안학교라고 있어요.
가족학교, 가족학교.
가족학교.
예.
거기에서 이제 이런 교육도 시키고 하시는 새로 아주 박사님이셔요.
예.
이렇게 공연도 무료 다니시고 막 티비도 유명하시고 하시는 박사님.
예.
나하고 또 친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흔쾌히 이렇게 시간을 내주셨어요.
예.
박수 한번 주시고.
아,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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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장님이 하도 열심히 하셔서 이장님 얼굴 보고 왔어요. 우리 어머니들한테 재밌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러자고 해가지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예. 나보다도 우리 앵무새가 더 보기가 좋죠. <laughs> 처음 봤는데 말도 잘하고. 야가 이래봬도 열네 살이에요.
춤추는가 봐.
몇 살이니? 열세 살이면 오빠라고 불러야 돼. <laughs> 자, 자, 요 새들은 제가 이제 길들여서 이렇게 해놓은 새들이라 손만 대면 착착 올라와요. 이렇게 높은 데로.
어.
자, 한번 해봐. 손바닥. 자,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이렇게 가는 거야.
요매 깜짝이야.
단지가 있으니까 피하는 거야 지금. 아, 안 물어, 안 물어, 절대 안 물어.
아니, 이것도 하나씩 이렇게 또 좀 잡수면서 해. 다.
네. 뭐 좀 드세요.
응? 잡수면서 줘.
야나 울지 마, 울지 마. 어, 이쁘다. 아.